여기 주차장이 잘 돼 있네.
아, H는 절로 가.
Hello, good morning.
Good morning. Here you are.
Thank you. 시간당 1.5유로네. 저기 여기 한국 분도 있나 본데?
아, 여기 뒤에 바로 대박.
여기다 그냥 되나 보다.
응.
저희는 여기 앞에다가 주차를 했고요. 그리고 바로 앞에 매표소가 있나? Information desk가 있고, 아, 바로 매표소가 있네요.
H코스가 저쪽으로 가야 돼.
나 너무 추워.
한번.
추워? 아침이라 춥구나. 저희는 H 코스 선택했습니다. C 코스랑 H 코스가 가장 이제 유명하다고 하는데 C 코스는 약간 오르막이고 H 코스가 그나마 살짝 덜 오르막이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차장, 이 입구 이쪽으로 통해 가지고 들어가고 있습니다. H 코스에는 뭐 페리도 타고 버스도 타고 그런대요. 저 봐봐, H 코스. 이찬이 H 알지?
H 당연히 없어.
아침 일찍 왔더니 확실히 조금
뭐라고요? H가 아침이라고요?
H 코스가 아빠가 우리가 아침 일찍 왔다고. H 코스, 아니 아침, 아니 자꾸 헷갈리잖아 아빠도. <laughs> 아침 일찍 왔더니 조금 추운 감이 없잖아 있어요. 애들은 지금 한 세네 겹 껴입었고, 저희가 지대가 높아서 그런지 숲속이라 그런지 온도 자체가 굉장히 낮아요.
저 지금 발에 감각이
엊그저께 며칠 전에 자다르까지만 했어도 반팔에 반바지 입고 다녔었는데 여기는 진짜 본격적인 가을 날씨에 들어섰습니다.
추워.
추워.
발에 감각이 없어.
발의 감각이 없긴 무슨. 그리고 입장권 가격은 여름 성수기가 끝났기 때문에 성인 2명에 아이 둘 해가지고 58유로인가? 그 정도 냈습니다.
54인가요?
58유로.
아.
티켓을 중간에 곳곳에서 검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티켓을 꼭 잃어버리지 말고 갖고 있으래요. 방금 지나간 버스 같은 거를 한번 타고선 시작을 합니다. 맛있네. 햄 들어가서. 여기 아이스티 맛있는 것 같아. 이거.
응.
자나? 자나? 안 자나?
미안하. 우리 어디 탈까?
드디어 탄다.
어?
얼마나 기다렸지?
아, 우리 관광, 우리
30분 기다렸어? 30분에 한 대야? 정말? 같이 앉고 싶어서? 아이고, 높다. 생각보다 버스를 오래 타네? 한 대여가지고 15분 15분 하다 보니까 30분 가격인가 보구나.
응.
우와.
우와.
우와. 놀이터.
우리 사람들 좀 보내고 천천히 가서 그랬나?
천천히 가요, 우리.
아, 그럴까? 그래. 버스에 있는 사람들을 모두 다 앞으로 보냈어요. 천천히 걸어가기 위해서. 아무래도 아이들이 속도도 느린 편이고 그래서 아이가 저희밖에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어, 저거 바다야? <laughs> 야, 여기 물 진짜 맑은 것 봐.
<laughs>
역시 계곡.
어? 계곡?
여기 계곡 아니에요?
계곡 아니야, 호수야 여기도.
호수예요?
저기 햇님한테 가서
이거 날리는 것 봐. 너무 이쁘다.
아빠 안 추워? 바람까지 부는데?
괜찮아.
희한한 사람일세.
<laughs> 물소리가 들리는데 여기서 밑으로 떨어지는 거였어. 와. 저는 사실 여기 플리트비체 국립공원이라는 데를 여행을 준비하는 단계에서 좀 알았거든요. 근데 저희 와이프는 알고 있더라고요. 크로아티아에서 가장 유명한 거라고 하면은 요 플리트비체 국립공원하고 두브로브니크 두 군데라고 합니다. 자그레브에 직항이 있는 편이기 때문에 자그레브에서 한 2시간 반, 3시간이면은 또 올 수 있는 거리라서 한국 사람들도 꽤 편하게 여행을 많이 오는 곳이라고도 해요. 호수를 끼고서는 이제 산책로가 되어 있어서 트레킹을 할 수 있는 코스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아쉬운 것 중에 하나는 여기가 드론을 절대 못 날리도록 돼 있어요. 개인은 드론을 아예 날릴 수가 없고 허가를 받아야지만 드론을 날릴 수 있다고 합니다. 우와, 무서워. 진짜 이거 우리나라랑 별반 다른 게 없잖아. 이거 만국 공통이야?
<laughs> 미끄러지면 안 되니까.
<laughs> 우와, 저 엄청 큰 나무가 쓰러져 있어.
오.
엄청 두꺼운데?
왜냐면 저거 잘라서 고모 할아버지 갖다 드리자.
네.
<laughs>
이제 떼면 걱정 없겠다.
근데 일부러 자른 건가? 단면이 자른 느낌이야.
응.
여기 보면 사슴벌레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오, 저기 폭포가 저기 있었어.
오.
아까 거기 아니야?
아까
우리 바로 지나가. 이제 별로 안 추워지는데?
아, 이제 괜찮아졌어.
확실히? 차갑니?
네.
생각보다 많이 차갑진 않은데? 근데 물에 냄새도 안 나고 비린내도 안 나고 신기하네. 갑시다. 여기 보니까 깊이는 13m, depth 13m인데 elevation 614m라고 해요. 오. 10시쯤 되니까 햇볕이 많이 올라와서 따뜻해졌어요. 애들이 이제 컨디션이 완전히 올라왔어요. 지네들끼리 먼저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뭐야?
고양이니? 야옹이네?
여기도 야옹이가 살아? 어? 검은 고양이.
어? 가버렸는데?
Apparemment, ça se perd en plus, hein.
아주 얘는 평화롭게 사는구나.
귀여워.
와, 이하나, 요거 아빠 고프로에서 화면 봐볼래? 화면에 색깔이 완전 무슨 거울 같아.
어떻게 되는데?
그치? 엄청나지?
진짜다. 거울인데?
어.
핸드폰으로 찍어도 그래.
이렇게 다 데크길로 돼 있어서 어떤 신발을 신고 와도 상관없을 것 같아. 니네들은 이 정도면 여름에 크록스 신고 와도 될 정도 아니니?
네. 근데 오늘 슬리퍼 신고 왔으면 발에 동상 걸렸을 것 같아요.
<laughs> 그치? 아침엔 너무 추웠을 거고.
와, 폭포다.
폭포 옆으로 왔네?
와, 폭포야.
저 위에 산에 별로 뭔가가 있어 보이지도 않는데 저 높은 곳에서 계속 물이 떨어지네.
이게 바로 매직.
매직?
차가워?
차가워? 우와. 와. 아빠도 만져볼래.
차가워?
전혀 안 차가워, 별로. 미끌거리지도 않아.
올라가.
우와. 이런 데서 수영하면 진짜 기분 좋겠다. 뭐 하는 거야? 아, 여기 넣는 거야, 뭐?
미안해. 뿅.
<laughs>
우와.
미안하, 있잖아. 하려면 큰 걸로 해야지. 엄마 미안해. <laughs>
미안해. 나 진짜 너무.
오,
나와? 어, 저기 갔네.
오, 저기다. 안녕.
와. 하나, 둘, 셋. 아, 오케이. 오케이, yeah. Thank you.
Thank you.
You're welcome.
Do you want me to take a picture for you?
No, thank you. 아, it's okay?
Okay?
아, 오케이.
엄마 저 밑에 봐요.
우와. 우와.
이찬이는 지금 옷을 몇 번을 <laughs> 갈아입나 모르겠어.
벗었다 입었다 벗었다 입었다.
아, 근데 아까 그거 다 젖어가지고
아, 탈탈 털으니까 괜찮지 않아?
탈탈 털으니까 물이 팡팡 튀더라.
팡팡.
나도 지금 여기 다 젖었어.
와, 이하나 여기다.
와우.
요렇게 하면 요쪽 면에 물이 없어져요.
오. <laughs>
아빠 버프.
우와, 물이 엄청 뿌리네. 우와.
와.
물고기가 있네.
물고기. 근데 여기 애들은 약간 주황빛이 나는 것 같아요.
주황빛? 물고기가 열대어처럼 조금 이뻐 보이긴 하더라. 이 물고기는 원래 조금 좀 어둡고 검정색이고 그러잖아, 보통. 근데 얘는 좀 맑아 보였어. 색깔들이 이뻐 보이더라.
찬이가 안 보여.
엄청 멋있다. 햇빛 비추고 나니까.
더워요.
어? 아, 이제 슬슬 덥지?
더워, 더워.
우와.
와, 이런 좋아.
엄청나게 많은 폭포를 지나간다.
자기가 불러야 되는데.
와, 진짜 코스 엄청나게 잘 만들어놨다. 와, 대박이다, 대박. 9시 버스 타고선 9시 반부터 걷기 시작했거든?
네.
지금 2시간 됐어.
네.
11시 35분이거든? 근데 2시간 동안 정말로 화장실 한 번 없었고 좀 넓은 공간으로 해가지고 앉아가지고 뭐 쉴 수 있는 공간 그런 게 별로 없네.
응.
우리나라 공원이었으면은 그런 거 중간중간에 테이블이랑 탁자 같은 거 쭉 해가지고 간식들 까먹을 수 있는 공간들을 많이 만들어 놓는데 그런 게 <laughs> 오대산.
5대.
그치?
다람쥐.
오대산에도 맞아. 오대산에 다람쥐 밥 주는데 거기 포인트. 그런 게 다시 좀 없다는 게 조금 아쉽긴 하네. 아주 간단한 요런 식의 의자만 조금 있네. 여기 뭔가 신기하다? 여기 이렇게 돼 있는 게?
돌 같은데 돌이
돌이야? 아, 돌이야? 근데 왜 여기 가운데는 길이 됐지? 길을 만들었나?
사람들이 다니다 보니.
조심조심. 힘이 남아 도는구나.
가자. 저기는 뭐야, 저 안에? 얘들아, 저 안에는 뭐야?
어, 형아 가볼래? 저기 가보면 별로 안 무서워. 아까 보면.
말이 굉장히 빨라지는구나. <laughs>
제 화장실 갔다 오지. 기분이 좋아졌거든.
뭐야, 이거 뭐야? 엄마, 여기 이상해요.
뭐야?
찾아 있어요.
이거는 공용 화장실. <laughs>
공용 화장실이에요. 여기 발 담그고 싶다.
담그면 안 되겠지 당연히?
그치?
와, 이제 알았는데 하늘 엄청 맑잖아.
저기 비행기 봐.
아, 여기가 보트 타는 데구나. 사람들이 벌써 많네. 다행히 맨 뒤이긴 하지만 자리가 있었네. 아, 이 찬이 추울 것 같아. <laughs> 뭐야.
1, 2층이야.
<laughs>
형아 싫은 표정. <laughs>
마지막 좌석에 타서 그런지 꼴찌로 내리네 진짜. 여기서 다시 보트 타시려는 사람들은 줄이 엄청 길어요. 다 못탈 것 같이 100명 넘지?
100명이 훨씬 넘죠.
여기 이제 조그맣게 음식점이 있고 먹을 수 있는 장소가 있는데 가격이 그다지 좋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맛이 더럽게 없다고 소문났어요. 다들 도시락 같은 걸 조금씩 싸오는 걸로 하더라고요.
한
핫초콜릿. 난 카푸치노 large.
Iced tea, hot chocolate and two cappuccino. Okay, by card.
Yes, please.
엄마,
배는 안 고프지?
저 입에다 설탕 좀만 뿌려주면 안 돼?
초콜릿 먹어요.
여기는 커피 말고 핫초콜릿을 먹어야겠다.
그지?
양도 그렇고 이거는 이게 large 사이즈인데.
아,
아, 돗자리 아니야? 소풍이야?
소풍은 돗자리 안 난 거야.
그러게. 이렇게 야외 와가지고 이런 데서 뭐 먹고 그러는 게 소풍이지.
밥 뭐 먹고 이런 귤 좀 치워.
저기.
이거 관광 아니에요?
저기요.
아, 죄송해요. 그 켜져 있는지 몰랐네요.
응.
우리 아까 여기서 시작했잖아요.
그렇죠.
걸어서 여기까지 갔단 말이죠. 그래서 버스를 타고 이렇게 올라갔어요. 그죠?
그렇죠. 예.
그런 다음에 이렇게 우리가 열심히
거기서 걸어오는 거구나. 점선은 교통수단이었고, 이제 그 빨간 선이 우리가 실제로 걸은 거구나.
빨간 선은 그거죠. 그래서 배를 타고 여기 왔어요. 그럼 여기까지 이제 걸어가면 여기서 다시 버스 타고 가요.
아하. 요만큼만 걸으면 된대. 요만큼만. 그래서 여기까지 와서 여기서 이제 다시 버스 타고 와서 끝나는 건가 보다. 많이 왔네. 저희는 이제 커피도 마셨고, 이창이 핫초콜릿 맛있게 먹었어?
네.
핫초코가 근데 어린이용이 아니라 어른용이던데? 약간 안 단? 그래도 달았어?
잘했는데 많이? 에이.
이제 코스의 한 3분의 2쯤 진행된 거지?
우리 그거 해야죠.
3분의 2, 4분의 3?
오른쪽,
자, H 코스 오른쪽 big waterfall이 있대.
오른발, 오른발.
하나, 둘, 셋.
여기가 그 유명한 곳이야? 뭐가 여기다라고 그랬잖아.
예뻐서.
아, <laughs> 여기다라고 하길래 뭐 유명한 곳인가 했어.
아니, 예뻐서.
아, 뭔가 유명 포인트인 줄 알았습니다.
아니, 사진 찍어야겠다 싶어서 여기다, 여기 서라 이거였지.
그렇군요. 안 무섭니? 안 무서워, 니네는? 이런 거 보면은? 와, 진짜 깨끗하다. 조심. 와. <laughs> C코스가 시작되는데 이고 우리는 이제 끝나가잖아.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가고 오는 사람들이 만나는 데가 많다 보니까 오전에 비해서 혼잡해진다. 난 오후에 오는 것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사람 너무 많아.
우와. 우와, 밑에 다 젖네. 엄청나다. 계속 조금씩 젖고 있지? 다 호슬수도.
여기 장소가 인스타그램 올리기 딱 좋은 것 같아요. 저희도 그만 올라가가지고 찍었어요. 여기서만 찍어도 충분히 잘 나옵니다. 밑에서 딱 찍으니까 엄청 잘 나오더라고요. 계속 근데 대신 젖어 들어가요. 재빠르게 찍고서는 나와줘야 됩니다. 여기서 사진 찍을 때는 렌즈를 잘 닦아야 돼요. 잘 가렸다가 한 번에 딱 찍고서는 딱 가리고. 안 그러면은 렌즈 부분이 다 젖어 들어가서 뿌옇게 나옵니다. 와, 멀리서 봐도 멋있고 가까이서 봐도 멋있고. 저기 되게 도도하게 가시네요. <laughs> 저기에 뭔가 줄 서고 있는 거 보니까 저기서 이제 버스 타는 것 같아. 지금 7.3km 정도 걸었어. 9시 버스 타서 9시 반에 도착했고 5시간 걸렸네. 지금 2시 40분. 뭐야, 버스 타는 줄 알았더니 단체 관광이었구나. 우와!
와, 포인트네.
와,
너무 예쁜 포인트네. 아까 30분 만에 가는데 10분 걸리나 보다.
지금 몇 시예요?
지금 3시. 자, 끝난 것 같아. 이제 8.1km. 3시 딱 끝났어. 우리 9시에 버스 타고서는 여기까지 와서 9시, 3시니까 코스 끝나는 데까지 대략 6시간, 6시간 반 정도 걸린 것 같아요. 보통 이 H 코스가 4시간에서 6시간 잡혀 있는데 저희는 중간에 충분히 충분히 많이 쉬고 속도도 많이 느린 편이어가지고 이 정도 걸리나 봅니다. 아까는 분명히 힘들어서
김이안이 엎드려 있는 거나. 오! 2,000원. Sorry. 얘들아.
아까 분명히 힘들다고 힘들다고 엎드려 있고 이찬이 죽으려고 그러고 쪼그려 앉아 있고 그러던 어린이는 어디 갔고.
지금 신이 난 어린이들만 남았어. 앉아봐. 아이고 예뻐. 알겠다. 아, 꼬리 흔든다 꼬리. 아이고 예뻐라. 아이고 예뻐요.
자기 말 맞다나 일찍 왔어야 되는 것 같아.
그치. 오후에 사람 정말 많지.
나는 너무 아침에 추울 것 같아가지고 그냥 느지막하게 10시니 11시니 이때 출발하는 거 좀 생각을 했었는데 아까 진짜 한 1시, 2시 때부터 보니까 너무 복잡하더라. 정방향, 역방향, 그러니까 C코스랑 H코스 서로 이제 만나는 부분, 거기가 이제 제일 혼잡하고 사진 찍기도 힘들고.
만날 때. 그리고 우리가 이쪽으로 오면 올수록 들어오는 인구가 더 많아져가지고.
맞아. 우리가 맨 처음에 출발할 때는 이제 그쪽으로 도착하는 사람들이 없으니까 그때 시작할 때는 되게 여유롭게 가다가 나중 되니까 우리 잠깐 간식 먹고 나서부터 그 이후부터는 진짜
거기 줄 서 있는 것 봐, 배 타려고.
맞아.
이미 거기서부터 끝났었어.
와, 지금 들어오는 차는 진짜 만석이네.
버스 타고 왔어, 사람.
그러니까 지금이 이 정도면은 여름에 성수기면 어느 정도야? 저희 이제 H코스 다 둘러보고 마지막 주차장으로 걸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살아났어 다시 애들이 희한하게.
이상하게 뭔가 끝나면 살아나 애들은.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C코스하고 H코스 있었는데 결과적으로는 H코스 선택하기 가장 잘한 것 같았고, 그리고 아침에 일찍 움직이기 더 잘한 것 같아요.
힘들어도 아침에 일찍 가는 걸로.
힘들어도. C코스는 전체적으로 좀 오르막이라고 했었고, H코스는 좀 내리막이라고 했거든요.
응.
C코스의 시작 부분, 그러니까 H코스의 마지막 부분에 가장 큰 폭포가 있는데 거기가 어떻게 보면 하이라이트 부분인 것 같아요.
응.
근데 C코스를 시작하게 되면은 사실상 하이라이트 맨 처음에 보고서는 이제 점점 점점 조금 더 스케일이 낮은 폭포를 보기 때문에 만족도가 점점 떨어질 것 같고,
그리고 계속 오르막으로 올라가야 되고.
그치. 근데 H코스는 짜잘짜잘한 코스를 보다가 맨 마지막에 이제 코스가 끝나갈 때쯤에 가장 큰 코스, 그 폭포를 보다 보니까 그것도 하이라이트를 장식하는 걸로 또 굉장히 임팩트가 있으니까 되게 좋은 것 같고요.
임팩트가 컸다.
그리고 아침에 일찍 해야 되는 이유는 아까 11시쯤에 페리 타는데 보니까 사람들 대기하는 줄이 어마무시했거든요. 지금 성수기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여유롭게 보시려면은 아침에 시작을 하고 그리고 H코스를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빠.
결정적으로 H코스는 계속 내리막이다가 마지막에 폭포 본 다음에 살짝 오르막.
맨 마지막에만 폭포 본 다음에만 이제 살짝 오르막. 애들이 중간중간에 되게 힘들어 했는데 지금 끝까지 잘 왔고, 지금 사실 힘든 건지 안 힘든 건지 모르겠어요.
끝까지 잘 갔어.
쟤네가 더 우리보다 팔팔한 것 같아.
둘째가 화장실 이슈가 있어서 굉장히 울적했었는데 우리 둘째가 그게 해결되고 나서 기분이 아주 좋아졌다.
그러니까 둘째가. <laughs> 그러면은 저희는 이제
근데 중요한 얘기가 있잖아.
뭐야.
버스 딱 내린 거기에서부터 쭉 와서 걸어와가지고 배를 타고 배가 딱 도착하는 그 지점까지 중간에 화장실이 없다는 거.
아,
그래서 버스를 내렸을 때 가든지, 그때가 마지막이라는 거.
그치. 그치. 중간에 쉴 수 있는 큰 장소 자체가 없어.
없어. 응.
화장실도 중간에 아무것도 없고, 간이 화장실 같은 게 또.
응.
저희는 이제 오늘 플리트비체를 마지막으로 해서 크로아티아를 끝내고 자그레브 공항을 통해서 폴란드로 바르샤바로 이동을 합니다.
폴란드를 갑니다. 떠납니다.
어떻게 하다 보니까 LOT 폴리시 항공을 이용하게 돼서 그쪽을 경유지로 해서 리가로 이동을 합니다.
리가로.
바르샤바에서는 3박 정도 있으면서
원래는 2박 2일 예정이었는데
항공편 자체가 좋지가 않더라고요. 3박 하면서 천천히 그냥 시내에서 구경 조금 하고 쉬어갔다가 올라갑니다.
우리는 근데 왜 자꾸 쉬나요?
쉬어야죠.
여기서도 엄청 쉬었는데.
아, 주말 있어야죠.
오늘 하루 하고 <laughs> 내일부터 또 주말인가요?
아, 어제 등산했어. <laughs>
이거 왜 이러나요?
그러니까 어제 등산이었어. 오늘도 등산하고 하루 쉬어야 돼.
뭔데 뭔데?
세상에.
자, 그러면은
계단이 있을
안녕.
안녕.
바이바이. See ya.